네, 하이닥이 간다 아나운서 김정은입니다. 오늘은 과민성 대장증후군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볼 텐데요. 장바로내과의 전창균 원장님 모셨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전창균입니다.
네, 과민성 대장증후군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제 주변에 보면은 갑자기 배가 아프거나 또 배변 신호가 와서 곤란해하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실제로 이천십팔 년 기준 과민성 대장증후군 환자가 백육십여만 명에 달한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고통스러워하는 과민성 대장증후군, 과연 어떤 질환인가요?
과민성 대장증후군은 기질적인 원인 없이 배변 양상의 변화나 동반된 복통, 복부 불편감, 복부 팽만감, 설사 혹은 변비 등을 특징으로 하는 기능성 위장관 질환입니다. 전체 인구의 약 칠에서 십오 퍼센트의 환자가 앓고 있는 가장 흔한 소화기 질환 중의 하나로 생명을 위협하는 질병은 아니지만 오랫동안 지속되면 환자의 정신적, 육체적 고통과 함께 사회생활이나 직장생활에 심각한 영향을 끼쳐 삶의 질을 현저히 저하시킬 수도 있죠. 중요한 일을 앞두고 화장실을 갈 수 없는 상황에 갑자기 배가 아프거나 신호가 온다면 상상만 해도 아찔하겠죠?
네. 생각해보면 저도 고삼 수험생 때 배가 유독 아프고 했던 것 같은데 스트레스가 원인이지 않았을까 싶어요. 정확한 원인이 뭐가 있을까요?
사실 과민성 대장증후군의 원인을 딱 어느 한 가지로 설명하기는 힘듭니다. 그래서 재발이 잦고 치료가 오래 걸리는 편인데요. 다양한 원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할 것이라고 추정되고 있습니다.
네.
일단은 주로 언급되는 원인 위주로 한번 살펴볼게요. 과민성 대장증후군 환자의 대장 내에 가스를 주입하거나 풍선을 넣어 확장시키면 정상인에게는 반응이 나타나지 않을 정도의 적은 용량에도 심한 통증을 일으킵니다.
네. 어.
이처럼 작은 자극에도 통증이나 불편감을 느끼는 것을 내장 과민성이라고 하는데요. 내장 과민성을 일으키는 가장 큰 원인 중 하나로는 심리적 요인이 있습니다. 실제로 병원을 찾는 과민성 대장증후군 환자들 중 다수는 만성적인 불안이나 우울 등의 심리적 증상을 보입니다. 정신적 스트레스와 예민한 성격 또한 과민성 대장증후군의 원인이 되는데요. 대뇌와 장은 장 근육의 기능을 관장하는 신경망에 의해 밀접하게 연관돼 있어서 긴장하거나 불안할 때 구역질이나 설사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네.
또 다른 원인으로는 장의 염증을 꼽을 수 있어요. 세균성 장염을 앓고 난 후 장에는 더 이상 염증 소견이 관찰되지 않지만 지속적으로 배변 이상과 복통을 호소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를 감염 후 과민성 장증후군이라고 진단하는데요. 장염 후 약 칠에서 삼십 퍼센트의 환자에게 발생합니다. 마지막으로는 대장 내 상주 세균의 구성이 비정상적인 경우인데요. 과민성 대장증후군 환자의 일부에게서 발견되는데 장관 내 발효가 증가하고 과다한 가스가 생성돼 장증후군의 증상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그렇군요. 과민성 대장증후군 말로만 들어봤는데 오늘은 어떤 질환인지 먼저 살펴봤습니다. 장바로내과의 전창균 원장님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원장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